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타민C, 이 작고 투명한 영양소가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, 그리고 정말 암 예방에도 효과가 있는지 정리해 드릴게요. 비타민C, 그냥 피곤할 때 하나 먹는 거 아니에요? 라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죠. 하지만 알고 보면 비타민C는 면역력, 피부, 심지어 암 예방까지 엄청나게 많은 역할을 하는 다기능 영양소랍니다. 비타민C의 본명은 아스코르빈산. 우리는 이걸 음식이나 보충제로만 섭취할 수 있어요. 몸 안에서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이죠. 비타민C는 수용성, 즉 물에 녹는 성질이 있어 우리 몸에 저장되지 않고 남은 양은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. 그래서 매일매일 꾸준히 섭취하는 게 중요해요. 그럼 비타민C가 우리 몸에서 무슨 일을 할까요? 가장 먼저 항산화 작용입니다. 산화 스트레스 들어보셨나요? 우리 몸은 숨만 쉬어도 활성산소가 생겨요. 이 활성산소는 세포를 손상시키고 결국 노화나 암으로 이어질 수 있죠. 비타민C는 이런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청소부 같은 존재예요. 또 하나, 면역 기능 강화. 비타민C는 백혈구를 도와 바이러스나 세균과 더 잘 싸우게 만들어요. 그래서 감기 걸렸을 때 많이들 찾는 거죠. 그냥 감기를 예방하는 게 아니고 감기에 걸렸을 때 회복을 빠르게 도와주는 역할입니다. 그리고 피부 좋아지고 싶다면 이거 놓치면 안 돼요. 비타민C는 콜라겐 합성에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. 콜라겐은 피부뿐 아니라 혈관, 뼈, 관절, 잇몸까지 지탱해주는 구조 재료예요. 탄력 있는 피부와 튼튼한 관절 모두 비타민C에서 시작됩니다. 그렇다면 비타민C를 어떻게 섭취하는 게 좋을까요? 음식으로는 키위, 딸기, 파프리카, 브로콜리, 오렌지, 고추 이런 것들에 풍부해요. 주의할 점은 가열하면 파괴되기 쉬워서 생으로 먹는 게 가장 좋다는 거죠. 그래도 음식만으로 부족하거나 흡연, 스트레스, 과로가 많을 땐 보충제도 도움이 됩니다. 자, 이제 가장 궁금한 이야기. 암 예방 효과 정말일까요? 네, 몇몇 연구에서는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. 예를 들어 미국 국립암연구소 엔씨아이와 하버드 대학 연구에서는 비타민C 섭취량이 높은 사람일수록 위암과 식도암 발생률이 낮았다는 결과가 나왔어요. 또한 비타민C는 니트로사민이라는 발암물질이 체내에서 형성되는 걸 억제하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. 물론 비타민C 먹는다고 암에 절대 안 걸린다는 뜻은 아닙니다. 하지만 암을 유발할 수 있는 환경으로부터 몸을 지켜주는 보호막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건 매우 중요한 사실이죠. 자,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. 일. 비타민C는 항산화, 면역, 콜라겐, 철분 흡수까지 도와주는 만능 영양소. 이. 음식으로 섭취하는 게 제일 좋고 필요시 보충제도 가능. 삼. 암 예방 효과에 대한 연구도 점점 늘고 있는 중.
어떠셨나요? 비타민C, 이제는 그냥 감기 예방용이 아니라는 거 느껴지셨죠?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 귀 기울이고 매일의 습관 하나가 건강을 지킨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쓸모있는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고맙습니다.